이게 옛날에 설치, 옛날에 사용하던 기존, 그러니까 기존의, 기존 것도 좀 이게 옛날 거고, 이 A, B, C 삼상, 삼상 차단기예요. 상, 상이 분리돼가 상 분리형 A, B, C가 분리되는데 지금은 삼상이 한 통에 들어가 있어요. 저기 이 층에 올라가면 있는데 그, 그거는 좀 보기가 좀 어렵고, 이렇게 요, 요게 이제 요게 차단, 차단부예요. 차단부. 그래서 이게 보이도록 해놨죠, 이게. 그래서 저기 일 번이 고정부, 저게 있다가 요게 가동부. 그래서 가동하는 그 주 힘은 압축 공기로 압축해놨다가 그걸로 해서 기계적으로 저거를 그 링크를 딱 치면은 그게 기계적인 압축 힘이 기계적인 힘으로 해가지고 요거를, 요거를 위아래로 딱 하거든요. 네, 스위치라고 생각하면 돼요.
스위치라고 생각하면 돼요. 스위치.
근데 요거는 시간이 삼 사이클 정도밖에 안 돼요. 차단, 차단이. 그러니까 이거, 그러니까, 음, 개극 시간이 한 삼 사이클 정도. 삼 사이클이면 한 영 점 영오 초죠. 개극 시간이 그 정도로 빨라야 돼요. 그 다음에 어, 뭐, 칠육오는, 칠육오는 뭐, 이 사이클 막 이래요. 예. 삼, 사, 오, 칠육오는 이 사이클 정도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신, 어, 여러 가지 히, 힘으로, 이건 압축 공기로 조작력을 있고, 그 다음에 트립은 압축 공기지만 투입은 스프링이에요. 투입은 좀 늦어도 돼요. 투입은 한 뭐, 한, 뭐, 영 점 영오보다 좀 한, 한, 한 칠십 밀리미터, 팔십 밀리미터 이 정도 투입이, 투입 시간이 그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이게, 이게 움직여서 여기 안에 에스에프 식스 가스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절여놓고, 절여놓고 이게 이제 아크가 불거든요. 아크가 불면은 그 아크를 소호를 시켜줘야만 전기가 차단돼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 여기에 아크가 굉장히 부는데, 그거를 아크를 빨리 소호시켜주고 그런 것들이 에스에프 식스 가스가 능력이 좋기 때문에 어, 에스에프 식스 가스를 썼는데 지금은 어, 소리도 좀 큽니다.
소, 소리도 엄청 큰가요? 소리도?
빵 하고 좀, 어, 요거 이게 옥내 지아이에스인데 뭐 이 층에 지아이에스가 있는데 그 보기에는 좀 그렇고, 예. 예. 나가시죠.